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4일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10월 경마예요. 올해 2024년 경마 이제 딱 3개월 남았습니다. 날씨도 많이 쌀쌀해졌고요. 여름이 끝나면 바로 겨울이라는 얘기가 그냥 흘려들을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가을이 너무 짧아요. 봄, 가을이 너무 짧아졌습니다. 이 극단적인 날씨의 변화가 곧 우리나라에게도 닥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쌀쌀해진 날씨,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지난주 경마, 월말 경마였는데 좀 까다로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산 경마는 금요 부산 메인, 1호 부산 메인, 메인을 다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승부처에서도 결과가 좋았어요. 금요 부산, 1호 부산. 부산은 지난주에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다. 아쉬운 건 이제 제주에서 항상 꾸준했고 내용도 좋습니다만 조금씩 빗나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주의 아쉬움을 이번 주 만회할 거고요. 부산은 좋은 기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처 공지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1라운드, 2라운드, 6라운드, 8라운드입니다. 6라운드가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1경주입니다. 6등급 1200 12마리 게이트 꽉 채우고 나옵니다. 두 마필이 돋보이죠. 딜 러블리킹, 블루썬더. 자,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예 마필이고 블루썬더는 실전 경험이 있어요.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블루썬더가 데뷔전 조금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 유현명 기수로 교체가 된 가운데 지금 훈련 평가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수의 마필들, 특히 상위군 마필들과 병합을 하면서 스피드가 앞서 나가는 등 마필 걸음의 완성도가 뚜렷하게 올라갔다 라는 얘기인데요. 자, 이렇게 또 강력한 상대가 6번 딜 러블리킹입니다.
주행심사 상당히 좋은 걸음을 보였던 마필이죠. 딜러블리킹, 순발력, 직선주로 밸런스라든지 추진에 대한 반응이라든지 종반 여력이라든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자, 이 두 마필 이강 구도가 뚜렷하게 서있는 이 경주에서 승부로 가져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번 경주가 2세 이 어린 마필들 간 접전 구도다. 바로 여기에 핵심 키가 있다 라는 판단입니다. 도전 세력들 벌마킹, 동방전사, 메가머신, 외곽인 올라운드 원 요런 마필들의 전력 상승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이강 구도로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지 않다라는 판단이고, 이 3번과 6번 두 마필 다 앞에 가야 됩니다. 바로 이번 경주 3, 6을 공략할 수 없는 이유, 최저배당을 믿을 수 없는 이유, 선두권에서 두 마필이 격돌한다는 것 때문이에요. 3번, 6번 두 마필이 격돌을 합니다. 앞에서. 저는 이 격돌에서 살아남을 마필은 한두다 라고 봅니다. 한두가 부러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물론 버텨낼 가능성도 있죠. 두 마필의 기량이 훈련시의 걸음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그 가능성은 한 5대5 정도로 본다면 저배당 가능성을 이 5대5 확률을 믿고 저배당에 공략한다? 제가 절대 하지 않는 그런 공략입니다. 첫 경주 두 마필 가운데 좀 더 믿음이 가는 축 놓고, 좀 더 믿음이 가는 축 놓고 한두를 부러뜨리고 공략하겠습니다. 1라운드는 3, 6 저배당을 깨뜨리고 공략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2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6등급 1200 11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두 번째 1경주 이어서 두 번째 선택입니다. 1, 2경주를 다 승부로 가져갑니다. 샤샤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는 경주입니다.
데뷔전 3위를 차지했어요. 선두권 바짝 추격하면서 외곽 선입 전개를 펼친 끝에 직선줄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앞에 있는 두 마리가 좀 강했다라는 판단입니다. 샤샤. 자, 멀로 기수로 교체가 된 가운데 주행심사에서 호흡을 맞췄던 기수죠. 오늘은 편성 강도가 데뷔전보다는 좀 내려왔어요. 샤샤가 선두권에서 버텨낼 확률이 상당히 올라갔다 라는 판단입니다. 남은 한 자리가 남의 역을 로맨스 블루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저는 도전 세력과의 전력 격차가 그야말로 백지장 한 장이다. 미라주, 더 빅샷, 크리스털 히어로, 재밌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은 레이스입니다. 이번 이경주는 후차권에서 변수가 아주 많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샤샤 인정하고 갑니다. 꼬리에서 노림수를 갖고 있는 마필, 꼭 노려야 될 마필, 이번 이경주에 나오는 관리마에 힘을 실어서 한방 집중 마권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지 조교 추천마 두 마리 정도 안고 갈 예정입니다. 복병권 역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라운드 좋은 환수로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 2경주를 승부로 가져가고요. 다음은 3경주로 넘어갑니다. 6등급 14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번 경주는 하늘신화와 딕시위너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딕시위너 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개인적으로는 하늘신화를 조금 더 축에 근접하게 보고 있다라는 판단이에요. 김혜성 기수가 좀 무섭긴 합니다만 4번 딕시위너의 하늘신화의 직전 경주 내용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다라는 판단입니다. 딕시위너보다는 하늘신화 쪽에 무게를 두겠습니다. 힘이 차고 있는 3세마가 이제 갓 성장하고 있는 2세마, 3세마 쪽의 파워가 좀 더 위에 있을 수 있고요. 더군다나 1400입니다.
딕시 위너가 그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또 하늘신화의 무게 둘 수 있습니다. 기수의 무서움, 요것만 딕시 위너가 조금 앞선다 뿐이지 나머지 모든 면에서 하늘신화가 한 7대3 정도로 딕시 위너보다는 조금 더 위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3번 위대한 약속도 가능권이고 외곽에 있는 7번 사이먼스타, 8번 골드마스크, 9번 호호바도 복병 역할 충분히 가능하고요. 11번 캡틴 코리아까지 입상권 전력으로 난타전을 형성할 수 있는 경주다라는 판단입니다. 이번 경주는 자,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는 이 7, 8번 두 마필이 상당히 매력적인 공략 대상이 될 것 같은데요. 골드마스크가 1400에서 백투더헌트를 제압한 바도 있고 백투더헌트도 이번 경주에 출전하는 복병 세력입니다만 직전 경주 외곽에서 고전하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인데 경주 내용적인 측면에서 이번 경주 한결 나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편성이 강했어요. 강자들 틈에서 제법이었다 라는 그러한 표현을 쓸 수 있겠는데요. 이번 경주를 대비한 훈련 성과도 상당히 높아요. 마이티 루비, 퍼펙트 팀 이런 마필들과 병합할 때 외곽에서 시원하게 치고 나가는 탄력이 한결 좋아진 그런 모습, 결정력이 보완되고 힘이 차오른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이 골드마스크에 대한 추천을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2번, 4번 두 마필 이강의 전력이 돋보입니다만 2번 하늘신화가 좀 더 충막감으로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 3번, 5번, 7번, 8번 복병으로 6번, 9번 요런 마필들까지 다수의 마필들이 가능권입니다. 8번 골드마스크는 꼭 안고 가고 싶은 마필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신화가 축으로 유리, 그리고 8번 골드마스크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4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사경주입니다. 5등급 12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화랑에이스가 근소하게 우세한 가운데 히트데이, 블랙질주, 신의 망치, 세네이트 등등 고만고만한 마필들 후차권 난타전이다. 화랑에이스도 강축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직전 경주 뛴 내용이라든지 김혜성 기수의 안장 요런 측면을 감안할 때 축마로서 조금은 더 믿음이 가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직전 김혜성 기수가 잘 탔어요. 그러나 아쉬운 3위에 머물렀던 마필이거든요. 다시 한번 재기승합니다. 부담 중량이 조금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화랑에이스가 힘과 뚝심을 바탕으로 순발력도 괜찮은 마필이기 때문에 빠르게 선두권 가담한다면 직선줄에서 좋은 걸음을 보여줄 수 있다. 1200도 소화하기에 어려움이 없는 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56 문제없다라는 판단이고요. 문제는 인기를 모을 5번과 3번인데 블랙질주, 과연 이 블랙질주나 히트데이 여기서 경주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느냐. 히트데이는 직전 해당 거리를 우승하는 과정에서 흐름의 변화가 왔거든요. 확연하게 달라진 모습이죠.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안고 가지 않을 이유가 없다. 버리기는 좀 불안한 마필이다라는 판단이 있었습니다만 블랙 질주 같은 경우에는 보합세를 겪으면서 최근 좀 기복이 심해요. 기복이 심한 그런 모습입니다. 블랙 질주. 예전에 잘 뛰었던 걸음을 감안한다면 해당 거리를 14초대에 주파를 하고 14초대에 우승한 전적도 있고 쉽게 뺄 수 없는 그런 단거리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죠. 하지만 최근 기세가 저조하다는 겁니다. 블랙 질주. 선두권을 쉽게 공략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번 경주 블랙 질주보다는 복병권에서 한번 눈길을 돌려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판단입니다. 신의 망치나 또는 로드 투 썬더, 외곽의 오크리지, 세네이트도 가능권이고요. 이런 마필들이 충분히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후착 혼전 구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4번을 중심으로 뭐 일단 기본적으로 3번은 좀 안고 갈 필요가 있다. 3번, 5번 요 두 마필이 후차권에서 앞선 전력입니다만 3번 쪽으로 저는 포커스 맞춰드리겠고요. 6번, 7번, 8번, 9번, 10번 뭐 다수의 마필들이 가능성 있는 그런 경주인데 복병권들 중에는 8번 로드 투 썬더가 훈련 추천 마필로 지금 접수를 받은 마필인데요. 상당히 훈련 성과, 훈련 내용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4번, 3번, 5번, 4번, 3번, 8번이죠. 요런 라인으로 일단 기본적인 마권 공략을 한번 고려 중입니다. 현장에서 뭐 체중 체크라든지 요런 게 필요하겠습니다만 현 시점에서는 기복 있는 마필보다는 좀 안정적이고 성장세에 있는 마필들, 그리고 훈련이 좋은 마필들, 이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춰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5라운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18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크리스톨 시에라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고요. 푸에르테, 언제나 영웅. 역시 뭐 후차권 접전 구도예요. 이번 경주는 크리스톨 시에라를 중심으로 후차권이 고만고만한 마필들 간 접전 구도입니다. 자, 직전 경주 같이 뛰었던 마필들이 지금 맞붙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뭐 그런 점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언제나 영웅, 문막 우상이 같이 뛰었고요. 푸에르테도 크리스톨 시에라와 같이 뛰어서 뭐 반마신 코차 요 정도로 이긴 그런 전적도 있습니다. 언제나 영웅. 그리고 원더풀 임팩트가 최근 좀 부진합니다만 유현명으로 교체를 하고 기습을 한번 노려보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복병 역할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고요. 그레이트 보이는 오름세를 타고 있죠, 최근에. 근데 이 마필이 1800에서는 좀 그동안 좀 약세를 보여왔다라는 점이 변수입니다. 자, 어쨌든 이번 경주는 크리스톨 시에라가 출발지 이점, 뭐 순발력이 뛰어난 마필은 아닙니다만 내측에서 밀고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 크리스톨 시에라를 중심으로 꼬리 찾기 경주로 풀어가야 되지 않나라는 판단인데, 선두권을 공략할 마필이 뭐 여스토네이도, 김혜선의 여스토네이도 레이스 흐름이 상당히 지금 느릴 것 같아요. 앞으로 치고 나갈 마필 원더풀 임팩트나 여스토네이도, 바로 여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앞에 가는 마필 다 추입 성향의 마필이에요.
앞에 가는 마필들 한두가 편안하게 그냥 딱 받아버리면 의외로 이번 경주 기습이 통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다 라는 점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크리스톨 시에라를 중심으로 기습 가능한 7번, 8번 요 두 마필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후차권은 고만고만한 마필들입니다. 복병권들이 재밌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6라운드입니다. 혼합 4등급 1811대의 마필이 출격하는 이번 경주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메인입니다. 하이라이트 승부처인데요. 자, 프리덤 위즈드, 원더 드래곤 이 두 마필이 최저 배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원더 드래곤이 좀 더 위에 있죠. 이 원더 드래곤이 직전 공백 복귀전이었습니다. 달라진 모습을 보이면서 우승을 끌어냈고 이번 경주 경주거리를 대폭 늘렸습니다. 부담 중량도 늘고 경주거리도 늘고 여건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지금 원더 드래곤 고가의 마필인데 마필 몸값이 1억이 넘습니다. 1억 3, 1억 2,400, 1억 2천 뭐 거의 500 정도. 그 정도의 몸값을 가지고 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마방에서는 내심 직전 경주 살아난 걸음에 아주 안도하고 있을 거예요. 워낙 데뷔 초기에 안 좋았거든요. 몸값을 못하는 게 아니야, 이런 얘기까지 나왔던 마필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직전 경주 우승은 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시원한 맛은 없었다. 초반 선두권 장악하는 것도 밀고 강하게 밀고도 선입이거든요. 저는 이번 경주 만약에 원더 드래곤이 밀고 선행을 한다. 선행을 하면 입상 가능성을 한 6대4 정도로 가능성을 좀 높게 보겠습니다. 선행을 못한다. 그러면 한 3대7 정도로 입상 실패 쪽에 무게를 많이 두겠습니다. 선행 여부에 상당히 많은 것이 달려있어요. 이번 경주가 보면은 태왕신기가 빠르죠. 그리고 무엇보다 스텔루나가 있습니다. 이 스텔루나와 태왕신기가 원더드래곤의 선행을 저는 뭐 무난하게 막지 않을까 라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원더드래곤이 이번 경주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안하다. 물론 직전 경주 선입 이후에 직선주로 여력, 밸런스, 이 마필의 체형, 혈통 모든 면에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말리부문 자마들이 중장거리에 강해요. 근성이 상당히 좋은 혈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적응만 하면 분명 뛰어줄 마필인 건 사실입니다만 직전 대비 부담 중량이 3kg 늘고 경주거리가 400이 늘었거든요. 과연 이 원더드래곤의 이 경주거리를 늘린 이 선택, 저는 쉽게 인정을 못하겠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딴 거 없습니다. 자, 이번 메인의 핵심은 2번 원더드래곤을 꺾어버리고 삭제하고 붙어볼 예정이다. 화끈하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복병권들이 많아요. 원더드래곤을 날리고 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6경주 메인은 2번을 꺾어버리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4등급 1200 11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컨트롤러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후차권이 그야말로 난타전입니다. 거의 전두수가 가능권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 관리만두만 이번 경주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꾸준하게 좋아지고 있는 메타킨, 아워 데스티니가 후차권에서 지금 최저 배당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아워 데스티니의 어떤 오름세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메타킨이 컨디션만 정상적으로 찾으면 아워 데스티니는 이겨줄 수 있는 사이즈다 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1번 게이트와 이 9번 게이트 출발지에서 좀 어려움이 예상되긴 합니다. 아워 데스티니는 상대적으로 유리하죠. 순발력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 경주 강축에 붙여먹기 메타킨 한두는 일단은 안고 가자. 나머지는 현장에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8라운드 금요 마지막 경주로 넘어갑니다. 8경주 혼합 3등급 1400 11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마지막 선택입니다. 마지막 선택. 마무리 끝장 승부처. 자, 이번 경주는 그야말로 화끈하게 터질 수 있는 레이스가 아닌가 라는 전망을 합니다. 지금 인기 1위마가 클린원이에요. 클린원. 아, 경주거리가 1400으로 늘어났는데 과연 클린원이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 것인가. 물론 직전 경주 뛴 걸음을 감안한다면 무시 못하죠.
59초대로 주파를 하면서 여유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1000m입니다. 1200 건너뛰고 1300 건너뛰고 1400으로 바로 클린원 인기 1위마로서 좀 부담스럽지 않나 라는 판단입니다. 이긴 상대들은 만만치 않습니다만 1400 첫 도전, 여기에 외곽에 있는 벌마이 전사 기량 좋아요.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과연 11번 게이트에서 최상영 기수가 제대로 몰아줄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번 경주는 그야말로 인기마 두 마필이 다 불안한 경주입니다. 제 A급 관리마를 놓고 화끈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8경주 무조건 터졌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배당 한번 화끈하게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상 금요 8개 경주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부산은 좋은 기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반드시 좋은 성적 잡아내면서 10월의 첫날이죠. 10월의 첫 포문 제대로 열겠습니다. 부산 제주 잘 준비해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